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2. 한국 정식 제품이며 한국 배송 상품입니다. 에코플로우 델타2 맥스 국내 정품 파워 뱅크입니다. 입소문과 품질, 성능으로 캠핑 유저들에게 가장 인기 얻는 브랜드죠. 2048Wh 용량으로 최대 3100W 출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업계 최고로 가벼운 배터리 사용하고 있고 최대 6kWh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30dB로 조용한 구동을 보여주고 최대 100W 태양광 입력도 지원합니다. 손쉬운 앱 컨트롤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 2048Wh로 무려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이용할 수 있고요. 헤어드라이기는 물론이고 고출력의 전자제품 모두 이용 가능하죠. 높은 가격대가 부담스러운 분들께 추천드려요. 2. 한국 발송 한국 AS 가능한 정식 수입 제품입니다. 드리미 D10 플러스 젠2 무선 청소기 스테이션이에요. 자동 먼지 비움통 지원하며 LDS 레이저 3D 장애물 회피 기능 제공합니다. 6000파스칼 흡입력 지원과 물걸레 청소 탑재되어 있네요. 물탱크는 탑재되어 있지 않는 모델로서 D10 플러스에 비해 업그레이드 많습니다. 4리터 먼지통, 전작에 비해 강해진 흡입력, 4단 흡입 조절 지원하고요. 메인 브러쉬는 엉킴 방지 효율이 높은 고무 일체형으로 바뀌었네요. 물걸레 지원과 38개의 센서, 낙하 방지 기능과 5200mAh 배터리 탑재했습니다. 워낙 종류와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이 많기 때문에요. 가격을 보거나 국내 AS를 보거나 선택지를 다양하게 해보세요. 기능 업그레이드와 개선된 다양한 성능 즐겨볼 만한 제품이네요. 3. 국내 사용자에게도 알려진 크루셜 SSD입니다. 외장하드로 1테라 상품과 2테라 상품 선택 가능합니다. 최대 800메가세컨 속도 지원하며 3년 AS 갖추고 있습니다. 외장 SSD로 쉬운 백업과 암호화 기능 갖추고 있고요. 윈도우와 맥 환경 모두 대응합니다. 가로 세로 불과 70mm도 안되는 작은 크기로 휴대성이 상당히 좋고요. 노트북 백업용부터 스마트폰과 태블릿까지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네요. 저렴한 가격에 외장 SSD 한 개쯤은 다들 필요하잖아요. 한 개 가지고 있으면 여기저기 활용성 좋습니다. 고급 제품만큼의 빠른 읽고 쓰기 속도는 아니지만요. 데이터 백업용으로 충분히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입니다. 또한 직접 게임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요. 노트북 용량 부족한 분들께 추천합니다. 4. 초슬림 보조 배터리 원조 제품인 베이스어스입니다. 블레이드2 제품이 최근에 새롭게 등장을 했죠. 슬림한 두께는 그대로 유지를 하였고요. 오렌지, 블루, 실버 총 3가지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작에 비해 배터리 용량과 최대 PD 출력이 다소 낮아지긴 했는데요. 12,000mAh 용량의 양방향 PD 65W를 지원합니다. 전용 앱 지원에 다양한 보조 배터리 정보 확인 가능하고요. 두께는 불과 7.3mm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이어폰, 전동 칫솔을 안정적으로 충전이 가능하도록이요. 저전류 충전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네요. 충전 시간 및 현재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도 개선되었습니다. 용량은 줄어들었지만 다양한 기능과 컬러를 새롭게 추가한 제품입니다.
5. 38가지 알루미늄 비트를 채용한 유그린 정밀 드라이버예요. 워낙 종류도 많고 보관 케이스의 디자인만 다른 모델이 많은데요. 유그린 제품으로 세워 거치가 가능한 케이스 사용해서요. 한눈에 다양한 비트 교체가 쉽게 설치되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수동 모델로 정교한 기기 작업할 때 꼭 필요한 제품이죠. 스마트폰, 노트북, 시계, 안경 등 미세 작업할 때 꼭 필요합니다. 특히 볼트가 작거나 별 모양처럼 일반적인 환경에 사용되는 모양과 달라서요. 이런 미세 작업을 할 땐 전동 드라이버보단 수동이 더 좋아요. 아무래도 볼트가 쉽게 망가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S2 grade pure alloy steel 비트 채용해서요. 강한 내구성 갖춰 부식되지 않습니다. 가정에 꼭 하나 필요한 물건으로 여러 제품과 비교해보세요. 충분히 괜찮은 구성과 가격대 갖춘 유그린 정밀 드라이버입니다. 6. 네트워크 브랜드인 투야 식물 수경재배기입니다. 요즘 은근히 주변에서도 식물을 많이 키우는데요. 베란다에 텃밭을 만들기엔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간단한 걸 사용하죠. 최근 상추나 깻잎의 가격이 너무나 비싸요. 돈을 주고 사 먹어야 고민이 될 만큼 비싸다 보니까요. 다양한 식재료를 수경재배기를 통해 꽃을 키우는 분들보단요. 요즘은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상추, 깻잎, 케일을 많이 키우시더군요. 인텔리 버전으로 수동으로 물을 주거나 할 필요 없이요. 앱을 통해 물 사이클, 조명을 모두 컨트롤할 수 있어 편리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높이 최대 526mm까지 조명 확장할 수 있어서요. 높게 자라는 식물까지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10W 전력 소모밖에 하지 않아 실구매자들 후기 보면요. 상추나 깻잎을 키워 바로바로 따서 드시는 분들 많은 요즘 인기템입니다. 7. 자전거 액세서리 필수품인 속도계입니다. 사이플러스 M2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GPS 기반 정확한 신호 수신 성능으로 수신감도 높습니다. 유블록스 GPS 칩셋 사용하고 있고 2.5인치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낮이나 밤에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야각 제공합니다. 내장된 16메가 저장 공간에는 무려 3000km 거리의 사이클링 데이터 제공하고요. 블루투스 5.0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데이터 동기화 제공해요. LED 스크린, GPS positioning, 데이터 저장, IPX6 방수 지원합니다. 최대 30시간 배터리 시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엑소앱 데이터와 분석을 지원해 동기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평속, 심박수, 시간, 거리, 고도, 온도까지 다양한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서 기록 측정용으로 참 좋습니다. 품질과 성능 만족도 높은 알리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8. 기존 제품에서 볼 수 없었던 디자인 갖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카플레이 모니터를 사용하다 보면요. 햇빛 노출로 인한 발열 이슈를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소개하는 상품 중 6.86인치 제품은 후면까지 완전히 밀폐된 형태의 디자인 채용했네요. 대시보드의 거치에도 깔끔한 연출도 가능한 형태로요. 본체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컬러 선택도 가능합니다. 연결 포트는 후면에 위치를 하고 있고 전방 블랙박스는 없는 모델입니다. 블랙박스가 없는 디자인으로 깔끔한 후면 디자인 좋습니다. 발열 관리가 비교적 기존 제품에 비해 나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BT 오디오는 지원하지 않으며 해당 디자인은 6.86인치만 있습니다. 모니터의 컬러 선택이 가능하다는 장점 있는 제품입니다.
9. 현재 유일하게 알루미늄 소재의 제품인데요. 시드 V21 풀알루미늄 숫자 패드예요. 작은 배열의 키보드를 많이 이용하다 보니 숫자 패드를 따로 쓰는데요. 대부분 플라스틱 소재이고 내부가 비어있는 모델들이 많아요. 그래서 타건감을 느끼지 못하고 통통 튀는 빈 깡통 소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타건감 때문에 알루미늄 키보드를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마음에 안 들죠? 이 제품은 풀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 숫자 패드 중에서 타건감 가장 좋고요. 묵직한 무게감만큼 안정적이기까지 합니다. 유무선 블루투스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좋을 뿐만 아니라요. 상단에 function key와 탭키, 백스페이스 키까지 제공해서요. 단독으로 사용하기 부족함 없는 function key와 노브 다이얼까지 제공합니다. 별다른 폼떡할 필요 없이 자체 타건감으로도 단단함과 묵직함이 좋습니다. 숫자 패드 찾으신다면 현재 구입 1순위 제품입니다. 10. 재미있는 기능과 디자인이 합쳐진 제품이죠. 하기비스 3.5인치 디스플레이 USB 허브 스테이션이에요. 오래된 컴퓨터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고요. 3.5인치 IPS 디스플레이를 통해 AIDA64 소프트웨어를 활용할 수 있어요. PC의 전반적인 사용 환경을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답니다. 여기에 비디오, 사진 재생, wallpaper 재생이 가능하고요. 본체 부분엔 SDTF 카드 슬롯과 USB-A, USB-C 포트 제공합니다. 후면에도 HDMI 단자와 이어폰 단자 제공하고 있고요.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보여줍니다. AIDA64와 같은 PC 모니터링 출력 화면으로 추천합니다. USB 도킹 스테이션으로 AIDA64를 함께 활용할 수 있고요. 레트로한 디자인에 여러 기능을 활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11. 국내 배송 상품인 메탈 모니터 받침대예요. 공간 활용과 모니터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 모니터 받침대 많이 씁니다. 기존 플라스틱 소재나 원목 소재는 디자인을 포기해야 했다면요. 심플하고 메탈 소재를 사용한 디자인이 꽤나 좋아 보입니다. 기본 액세서리 트레이와 스마트폰 홀더 추가 제공하고요. 최대 20kg 모니터 지지 가능하며 자석 사용이 가능해요. 받침대 여러 곳에 자석걸이를 활용할 수 있어 효율성 좋습니다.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싶거나요. 이것저것 올려놓는 게 많은데 지저분했다면 모니터 받침대 써보세요. 공간 활용과 데스크 인테리어를 극대화해주는 제품입니다. 12. 노트북 충전을 위한 PD140W 보조 배터리네요. 베이스어스 제품으로 기존 블레이드 제품에 비해 용량 커졌네요. 용량과 최대 출력 속도가 좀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동시 충전 시 PD 100W 30W 충전이 되는데요. 노트북 동시 충전도 가능하긴 하겠네요. 워낙 비슷한 제품들이 많고 디자인적인 제품도 있어서요. 이 제품의 인기와 판매량이 높을 거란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비슷한 성능의 제품들이 많다는 측에서요. 이런 제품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 모델입니다. 이동성과 휴대성이 좀 더 개선된 형태를 보여주고요. 기존 제품은 슬림하고 얇고 넓게 퍼진 형태의 디자인이어서요. 공간 활용은 좋았지만 막상 휴대하려면 휴대성은 떨어졌거든요. 디지털 디스플레이 채용, 배터리 충전 상태 확인 가능하고요. 충전과 전압 체크도 가능합니다. 13. 데스크탑 폭탄 전원 스위치예요. 작년에 구매해서 현재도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전원 버튼엔 커버를 채용해 마치 미사일 발사 버튼을 연상케 하는데요. 배터리 내장되어 있는 형태로 데스크탑 연결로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배터리는 CR2032, CR2477, CR2025 사용합니다. 컴퓨터 본체를 멀리 두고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책상 안쪽에 본체를 넣어둔 채 사용하다 보니 전원 누르기가 너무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책상 위에서 편하게 PC 전원을 켜기 위해 구입을 했고요. 현재까지 꾸준히 써보니 확실히 편리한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편리하고 PC 전원을 끄고 켜보세요. 14. 써본 분들은 쇼핑이나 쓰레기 버릴 때 굉장히 잘 쓰시는데요. 써보지 않은 분들은 이 제품의 장점을 잘 몰라요. 마트에서 장볼 때 쇼핑카트가 있으니 편하다 생각하실 텐데요. 차량으로 이동하거나 차량에서 집으로 이동할 때 써보세요. 확실히 힘듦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물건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서 재활용과 박스 버리는 용으로 아예 놓고 씁니다. 한 번에 많은 쓰레기를 이동해 버릴 수 있어 편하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모델로 바퀴가 3개가 달려있어 계단도 쉽게 올라가고요. 손잡이도 고정된 형태가 아닌 45도 각도 조절이 되어 한층 더 편합니다. 여행 가거나 캠핑할 때 물건 이동할 때도 써보세요. 가성비 정말 좋다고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50리터 제품과 75리터 판매 중인데 큰 용량 제품 추천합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